자, 40번 내용 시작합니다. 자, 여기 이제 40번 주요 단어 몇 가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punish, 처벌하다. 자, scold는 꾸짖다. 보통 말로 꾸짖는 형태입니다. 자, classic, 전형적인. 자, encourage가 장려하다고. 자, 그의 반의어로 discourage 하면은 그러니까 못하게 하는 거야. 그래서 단념시키다 하는 의미까지 여기에 있습니다. Adopt는 채택하다 하는 의미고요. 자, strategy, 전략. 자, 그리고 넘어가서 자, congratulate. 뭐 이게 이제 축하하다라는 의미도 있고요. 여기 자랑스러워하다. 흡사한 맥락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자, reward, 보상하다 정도의 의미 확인하면 되겠고 나머지도 모르는 거는 체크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자, punishing a child. 자, 문장의 주어가 되겠죠. 자, 동명사로 나온 ing입니다. 그래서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을 할 거예요. 자, 한 아이를 자, punish, 벌 주는 것이 자, may not be, 자, 부정으로 묘사하고 있죠. 아닐 수도 있다. 자, 뭐가 아닐 수도 있어? effective. 효과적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 자, 그리고 due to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자, 얘는 자, 전치사입니다. 자, 그리고 뭐뭐 덕분에 혹은 때문에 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어지죠. 자, 무엇 때문에 자, 효과적이지 않을 수가 있느냐? 자, what Alvaro Bilbao. 이 사람이 누구인지 내부적인 주어입니다. 자, 콤마를 기준으로 동격으로 이야기를 하죠. 자, neuropsychologist, 신경심리학자인 알바로 이 아저씨가 자, 부르는 자, 뭐라고 부르느냐? 자, trick punishment 이라고 부르는 것 때문에 효과적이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거야. 자, 즉 아이들을 벌 주는 것이 자, trick punishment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게 효과적이지 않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trick이라는 말은 뭐 속이다 혹은 뭐 함정이라는 표현으로도 우리말로 이제 바꿔볼 수가 있어. 뭐 함정 처벌 뭐 등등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가볼게요. 자, trick punishment는 자, 무엇이냐? 자, 첫 번째 scolding, 꾸짖음, 말로 혼내는 거. 자, 두 번째 a moment of anger, 뭐 순간의 화. 자, 혹은 a punishment, 이제 처벌인데 뭐 이제 체벌을 뭐 몸을 때리는 뭐 이 정도가 되겠죠. 자, in the most classic sense of the word. 자, 단어의 처벌이라는 단어의 가장 고정적인 의미에서의 자, 처벌이기도 하다. 자, 그러니까는 이제 트릭 처벌에는 세 가지가 다 포함이 되고 말로 혼내는 거, 순간에 막 왁 하지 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순간 팍 화를 내는 거, 혹은 이렇게 신체를 체벌하는 거, 고전적인 방식에서의 이 신체 체벌도 다 여기에 들어간다는 거야.
자, 그러면 instead 가로 열고 여기 닫아봐. 자, 체크할 게 있는데요. 자, discourage A from B. 이고 A가 B 하는 것을 자, 막다 하는 의미가 되고 여기에 나오는 이 discourage는 자, keep, 뭐 stop, prevent 등등으로도 바꿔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하나 확인하시고 자, 또 한 가지는 여기 나오는 또 instead of 네모. 자, 얘도 전치사지. 자, 그래서 여기 ing 형태로 쓴 거야. 자, 그럼 해석 한번 해보자. 자, A부터 할 거야. 한 아이가 자, doing something, 무언가 하는 것을 자, discourage, 막는 대신에 자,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 something은 자, 부모 입장으로서 안 했으면 하는 나쁜 행동이 될 거야. 그러니까 나쁜 행동을 하는 것을 막는 대신에 어떻게 돼버려? 그것이 장려해버린다. 자, forbid도 막다라는 의미였습니다. 자, 그들이 아이들이 to do it. 자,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 to do it도 뭐 가지고 나쁜 행동이 되겠습니다. 자, 나쁜 것을 하도록 장려해버리는 꼴이 된다는 거야. 자, 그런 의미에서 이 trick punishment이라는 표현을 쓴 거죠. 뭔가 단점이 있는, 함정이 있는 이건 처벌이다라고 되는 거지. 자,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for example 들어가는 게 맞겠죠. 자, 휴는 한 아이의 이름을 예시로 쓴 거야. 자, 배웁니다. 자, that을 이렇게 크게 열고 마지막 닫아. 자, 그리고 괄호 안에 괄호로서 when 열고 닫게 되는데, 자, 여기에 that은 접속사이고, 이에 해당하는 주어는 his mother. 자, 해당하는 동사가 scold가 되고, 중간에 껴있는 이 표현이 이제 부사절이 나온 겁니다. 자, 휴가 뭐를 배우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부터 본다. 자, 그가 그의 little brother, 작은 동생을 때릴 때 그의 엄마가 scold him. 자, 꾸짖는다는 것을 배우게 됐어. 아, 내가 동생 때리니까 엄마가 꾸짖네? 라고 되는 거지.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변수가 하나 있어. 자, for a child. 한 아이에게는, 자, who 가로 열고 닫아가지고 이렇게 수식이지. 자, 선행사가 여기 있고 뒤에 문장 주어 자리가 비어 불완전하죠. 그래서 주격 관대로 보는 게 맞겠습니다. 자, 어떤 아이냐면 feels lonely. 외로움을 느끼는 아이에게는 자, 이 휴라는 아이가 좀 외로움을 평소에 느끼고 있었고 아마 이제 동생이 태어나서 사랑을 뺏겼다고 느끼는 아이로 설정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아이에게는 자, being scolded 문장의 주어가 특이하지. 자, 여기 ing가 나왔기 때문에 동명사이기도 한데 자, be pp 그러니까 수동형으로 지금 나온 겁니다. 자, 처벌을 받는 거야. 이 아이의 입장에서. 그래서 처벌을 받는 것은 동명사로. 자, 이 또 특징이 뭐야? 단수로 취급해야겠지.
자, 입니다. 자, 어때? Much better. 훨씬 낫습니다. 자, 외로움을 느끼는 것보다 차라리 혼낼 때라도 말을 걸어주는 게 더 낫다라고 하는 거야. 자, 그리고 much는 이 비교급 better를 수식하면서 훨씬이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죠. 자, 이런 식으로 비교급을 강조하는 애들이 자, even, 자, still, a lot, far도 자, 이렇게 비교급 앞에서 훨씬이라는 의미로 해석이 됐습니다. 자, 훨씬 더 낫다라는 거죠. 자, 무엇보다 feeling invisible. 자, invisible이 눈에 띄지 않는 이라는 의미인데 눈에 띄지 않는다고 이 집안에서 내가 눈에 띄지 않는 존재야라고 느끼는 것보다 훨씬 더 낫다는 거야. 자, 그래서 자, 그가 계속 할 거다라는 거지. 자, 뭐를? To hit his brother. 동생 때리기를 계속 할 거라는 거야. 자, 이러한 경우에 자, 그의 어머님은 엄마는 would be better. 더 나을 거다. 갑자기 이렇게 말이 나오니까 이상하지. 자, 여기는 어떻게 된 거냐면 자, 이렇게 끊고 자, 이렇게 닫아. 자, 원래는 여기에 자, if 자, she 자, adapted라고 하는 표현이었고 자, 지금 접속사를 생략하고 자, 주어가 또 동일하기 때문에 생략. 그리고 adopted의 형태를 ing 형태로 바꾸면서 자, 분사구문으로 이거를 쓴 거야. 자, 그래서 남아있는 형태가 ing가 된 겁니다. 자, 해석 한번 해볼게. 자, 만약에 그녀가, 즉 엄마가 채택을 했다라면, 뭐를? 다른 전략을 채택을 했더라면, 그리고 이제 문장이 원래는 뒤에 있었을 문장이 이렇게 덩어리로 앞으로 뺀 거죠. 자, 그의 어머니는 더 나았을 겁니다. 그렇게. 자, 다음 문장. 자, 예를 들어서 어떤 방법을 채택하는 게 낫겠느냐. 예를 들어서, 자, 그녀는 congratulate. 자, 자랑스러워 해줄 수가 있었을 거야. 휴를. 자, 근데 어떠한 시점에 자, when he has not hit his brother for a certain length 뭐 이렇게 되는데 자, 내부적인 동사의 시제가 현재 완료입니다. 자, 이 hit은 pp가 되겠죠. hit, hit, hit 세 가지가 똑같으니까. 자, 어떠했을 때 좀 자랑스럽게 해주냐? 그가 때리지 않았을 때 부정이야. 자, 그의 동생을 for a certain 특정한 시간의 길이 동안 어느 정해진 시간 동안 계속 안 때리니까 어, 요즘은 동생을 잘 때리지 않고 돌봐주네 이렇게 해서 자랑스러워 할 수 있었다는 거지. 자, 엄마는 자, 확실히 허락을 할 수는 없어. 그 아이를. 자, 그 아이는 휴입니다. 첫째 아이가 되겠죠. 뭐 하도록? 자, 그 동생을 때리도록 확 명확하게 허락을 해줄 수는 없는 거야. 자, 한 가지. 자, allow는 5형식 동사인데, 자, 목적어가 나오고 이 목적격 보어 자리 to부정사를 씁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잘 써야 되겠고, 자, 허락을 할 수가 없죠. 근데, 자, instead of constantly pointing out negative. 야, 이렇게 닫아. 자, instead of the 전치사지.
자, 이에 따라오는 ing는 지금 여기 나온 거야. 그리고 point out이 지적하다 하는 의미가 되었고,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negative 뒤에 s가 있거든. 명사로 썼다는 거죠. 부정적인 것들, 잘못한 것들이라고 해석돼. 그럼 잘못된 것들을 지속적으로 point out, 지적하는 대신에 자, 그녀는 선택할 수가 있다. 자, 뭐 하는 것을? 자, reward positives. 여기도 s가 있죠. 명사로 쓰였네요. 긍정적인 것들을 보상하는 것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다는 거야. 자, 이러한 방식으로 어떠한 부모든 can avoid, 피할 수가 있는 것이다. 자, trick punishment를 피할 수가 있다. 자, 그럼 이제 정리되는 문장입니다. 자, trick punishment는 자, trick punishment의 개념을 잘 알고 있어야 돼. 자, trick punishment는 reinforce 한다. 자, 요 단어 중요합니다. 빈칸 문제로 의미가 있겠죠. 강화시키다는 뜻이야. 강화시켜버려. 자, 뭐를? Unwanted behavior. 원치 않은 행동. 한 아이의 원치 않은 행동을 강화시킨다. 이 목적어고. 자, 한 가지 또 중요한 게 나옵니다. 콤마 동그라미, which 밑줄. 자, 관계대명사인데 계속적 용법으로 나왔지. 자, 이때는 앞에서 뒤로 이렇게 쭉 해석을 밀고 가는 것이고, 자, 앞에 문장 전체를 다 이제 끄집어서 선행사로 보는 거야. 그리고 이것이 이렇게 해석을 이어갑니다. 그러니까 앞에 다시 봐. 자, trick punishment는 강화합니다. 원치 않은 아이의 행동을. 그리고 이것이 자, 이 내용이 자, imply 합니다. 자, 시사합니다. 자, 시사한다란 말은 뭐 넌지시 보여준다, 암시한다 이런 의미가 돼. 자, 뭐를 시사하냐면 자, 요렇게 열어서 that 열고 마지막 닫아볼게. 자, 이 접속사가 나온다. 이 전체 내용을 시사하는 거야. 자, 그럼 이에 해당하는 주어. 부모들이 자, 집중해야 된다라는 거야. 자, 뭐를? Reducing the attention. 관심을 뭐 하는 거? 줄이는 것에 좀 집중을 해야 된다. 근데 무엇에는? 부정적인 것에는. 자, 반면에 자, while ing로 나왔죠. 자, 보상하는 반면에 자, 뭐를? 긍정적인 행동에는 자, 보상하는 반면에 부정적인 건 오히려 관심을 줄여버리는 것에 집중을 해야 한다라는 것을 시사한다 하는 내용의 글입니다. 자, 좋습니다. 뭐 아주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다고 쌤이 생각이 들고 요거는 같이 한번 보고 넘어가자. 자, 꾸짖음과 같은 키워드 트릭 처벌은 자, 못된 자, 바람직하다 하지 못한 행동을 지속시키게 된다는 거야. 그런 의미에서 조금 효과가 어때? 떨어진다라는 표현을 썼어. 자, 그럼 어떻게 부모는 해야 돼? 부정적인 행동을 지적하는 게 아니고 긍정적인 행동을 보상하는 방식으로 좀 해라 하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좋습니다. 여기까지 내용입니다. 수고했습니다.